오랜만에 함께 배틀 해보자. 아, B구나. 요즘에는 렉 좀 많이 없어졌을라나? 십 코인을 한 개 이상 획득하고. 오랜만인데. 아, 나, 나 두 번째 가야 돼. 모르겠다. 왜, 왜, 왜? 와, 빠르다. 이 길 맞나? 아, 저 파랑 너무 빠르다. 뭐야, 위로 가지잖아. 아, 아, 망했다. 여기는 바로, <coughs> 여긴 바로 넘어가줬었는데. 엉덩이만 찍을 거면 빨리 찍어야지. 파랑 친구가 일 등이다. 아니, 왜, 어? 빠지네? 속도가 없어서. 와, 오랜만에 하니까 어려워. 왜, 왜 나가는데? 잠깐만, 이거는 뭘까? 잠깐만, 저 열쇠 어디서 났어? 저기 있다. 저거를, 아, 치고 와야 돼? 와, 저걸 치고 왔어? 아, 삼 등이야. 다행이다, 기다려줘가지고.
요즘 사람들은 이제는 지금 하는 사람들은 다 잘할 거야 아마. 어, 또 만났어. 저 일 등 마리오. 쿠파 쓰러뜨리고 클리어. 저거 먹어야 돼. 저거 타야 돼. 나다. 아, 잠깐만. 계속 나오는데? 잠깐만. 자, 내가 이길 수 있어 지금? 오케이, 나다. 아, 지금 뺏기겠다. 어딨어? 나이스? 아, 바보 멍청아. 다 빠졌어 지금. 아, 저 루이지. 아니, 왜 빠지는데 들어갔는데. 아씨, 일 등 할 수 있었는데. 오늘 A까지는 가고 싶은데. 저기 A 한 명 있네. 이연승? 두 명이었나? 갈리는 맵 같은데? 아, 일어나. 집중해서. 젠장. 핑크를 받고 올라가서? 우와, 어디까지 올라가? 아! 뭐야, 저 루이지는? 아니, 아, 두 번만 이기면 될 것 같은데? 또 만났네, 저기. 닥터. 빌더 마리오로 클리어. 나이스. 부셔버리고. 아이씨, 나 꼴찌야. 잠깐만. 망했다. 내가 부셔버렸는데? 아이, 천천히 갈걸. 다시 해야 되겠다. 아, 아이고, 잘못 눌렀다. 내가 시원하게 부셔가지고. 내가 먼저 먹었으니까 부셔야지 뭐. 마리오 어딨어? 아! 이런, 망했다. 다 잡아야 돼. 아니, 그걸 왜 땅으로 찍는 거야? 망했다. 아이, 처음에 이겼어야 했는데. 한 번을 못 이기네? 사람이 없으니까 계속 만나네. 비켜.
안 돼, 이게 뭐야. 아, 이거. 나 빼고 다 A다. 와, 렉. 제발. 분명히 뒤로 뺐는데. 망했어. 아니, 렉. 늦은 김에 먹고. 들어가는 데 없을까? 역전의 발판? 노란 기둥은 역전의 발판? 어? 씨, 망했다. 동전만 신나게 있네. 나만 못 들어갔어. 나만 B였으니까. 이번에 전부 B다. B 중에 내가 레벨 점수 제일 높다. <coughs> 뭐 달리기 하면 될 것 같아. 던져지지 마라. 안 돼. 아직 모른다? 이런 이메. 나 어딨어?
아, 이게 왜 함께 배틀에 나오는 건데. 심지어 꼴찌는 아니다. 아, 이거 싫어했어야 되는데. 이제는 B만 나오네. 옛날에는 그래도 잘 이겼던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. 오케이. 먼저 들어갔고. 나 어딨어? 이거 먹고? 비켜. 비켜. 아이. 아이. 뭐야. 좋아. 아니. 잠깐만. 너가 쳐. 그렇지. 치면 뭐가 달라져, 근데? 망했네. 죽자, 죽자. 아, 저 아래 길이 열렸는데 아무것도 없어. 아, 결국 열쇠를 가지고 와야 되네. <clears throat> 이런. 아, 이거 오래 걸리겠다. 아, 이거 들어, 어, 열쇠 있어, 지금 쟤.
풀어줘. 저 열쇠 어디서 났어? 아, 핑크를 잡아야지. 열쇠 어디 있는 거야? 잠깐만, 쟤네가 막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마리오가 들고 있네? 잠깐만, 나도 이렇게 된 거? 저기 싸우고 있으니까 고양이 먹고. 안 돼. 잠깐만. 핑크 잡아서 뺐고. 아, 저 뭐 하는 거야? 나이스? 내가 잘 기어만 올라가서 문내만 들어가면 되는데? 잠깐만. 아, 이게 뭐야 진짜. 아, 뭐 갈 수 있나? 저기 또 마리오가 대기할 거 아니야. 아, 망했다. 비켜봐. 들어왔다 내가 먼저. 나이스, 이게 필요했어.
아씨, 뭐야. 최악이네. 좋아, 사 픽이 잘한다. 이거 먼저 가면 일 등인데? 엉덩방아 찍었고? 아! 아! 쟤 왜? 나 왜, 아, 맞.
Oh yeah, Mario time!
별이 위에 있어가지고 죽은 줄 알았는데, 마리오 친구. Speedrun? 자, 일 승만 하자. 어려워 보이는데? 놔줘! 아, 개인전인가 보다. 아, 렉 좀 걸리는데? 좋아, 아직까지는 일 등? 더 달려? 어, 잠깐만. 제발. 내리는 게 낫지 않을까?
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을까? 아, 올라가면 안 되지? 좋아. 아직까지 일 등. 아, 나이스. 마지막에 실력 맵으로 일 등. 승률, 승률 굉장히 안 좋고. 잘 만들었네. 지금 내 승률 한번 보면은 이백삼십 판 했는데 육십육 승? 네 번에 한 번은 원래 이- 이기는 건데, 그럼. 오케이, 좋아. S까지는 갈 수 있겠지?